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재 비트토렌트가 4% 정도 조정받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비트토렌트에 대해 걱정을 조금 하실 것 같은데요. 자, 지금 라인이 어떤 라인입니까? 과거 12월 달에 폭등을 했었던 그 상단 라인이거든요. 이 구간에서 지지가 조금 되고 있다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체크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지지가 왜 중요하냐면요. 제가 비트토렌트는 과거에 이때 바카라라고 조금 무시를 했었던 코인이죠. 그런데 12월 달 들어서는 제가 말을 바꿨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제는 세력들이 입성을 해서 세력들이 거하게 핸들링을 할 수 있는 코인이다라고 강조를 드렸었는데 그때 고가가 여기죠. 요 라인. 그리고 나서 한 차례 쉬어갔다가 다시 한번 펌핑 나오고 현재 조정받고 있는데 지켜주는 라인이 그때의 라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력들도 그냥 단순히 던지고 들어 올리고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는 합의된 가격 라인이 존재하거든요. 근데 그 라인이 저는 지금 라인이라고 보고 사실 지금이 저는 진짜 분기점이라고 봐요. 최근에 비트코인이 1억 갔다가 쭉 빠지면서 비트토렌트 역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면 다른 코인들도 다 자빠지는데 비트토렌트라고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구간에서 솔직히 빠지는 건 당연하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라인만 잘 지켜준다라는 건 세력들이 나가지 않고 가격 방어를 해준다고 생각해주시면 되는 부분이고, 아시겠지만 비트토렌트는 뭐랑 쌍둥이다? 트론이랑 같이 간다. 아니 솔직히 말해서 저는 트론보다는 조금 더 탄력도가 높은 친구라고 생각해요. 자, 왜냐면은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시총이 1.8조 원이란 말이죠. 근데 트론은 무려 10배가 넘는 14조 원이라는 소리예요. 자, 그래서 올라갈 때 탄력도 자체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트론이 작년 저점, 작년 하반기 저점 대비해서 얼마나 올랐냐면은 100% 남짓 정도 올랐어요. 그런데 이 트론을 따라가는 우리의 비트토렌트는 얼마나 올랐냐? 무려 이 바닥에서 300%가 넘는 퍼포먼스가 이미 나와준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저는 큰 돈을 좋아해요. 같은 돈을 투자를 하더라도 10만 원 버는 매매가 있고 100만 원 버는 매매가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100만 원 버는 매매를 더 좋아합니다. 트론이 뚜벅뚜벅뚜벅 올라가면서 10만 원 어치 올라갈 때 비트토렌트는 100만 원짜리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이라는 거죠. 그리고 사실 비트토렌트의 최근 뉴스는 없고요. 이 뉴스가 제일 최근 뉴스거든요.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최근 뉴스는 3월 5일자 기사인데 트론의 창시자죠. 저스틴 선이 비트토렌트와 AI 컴퓨팅을 통합을 하겠다. 따라서 블록체인 혁신을 주도하겠다라는 내용의 발언을 했고요. 따라서 AI가 묻어가면서 최근 이 AI가 핫했던 메타기 때문에 비트토렌트와 AI 그럼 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매수세가 강하게 몰렸다고요. 그런데 이게 완전히 빠진 걸까? 전혀 아니고 AI 이 메타의 힘도 저는 아직도 남아있다고 봐요. 이 AI는 단순히 반짝성 메타가 아니라 2024년 넘어서서요, 25년, 26년까지 꾸준히 발라먹을 수 있는 미래 먹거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저스틴 선이 여기서 AI라는 언급을 한 이상 AI 메타 친구들 다 갈 때 비트토렌트도 같이 안 갈래 안 갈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따라서 만약에 비트토렌트 고점에 물려있다고 하더라도요, 걱정하실 필요 없이 아, 얘는 오히려 좋아. 어차피 세력들이 든든하게 버텨주고 있고 세력 핸들링 코인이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어. 내가 정확한 가격대에 또 추매하자라는 관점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는 거겠고, 자, 그리고 여러분 주봉을 보세요. 주봉 지금 열려 있어요. 자, 여기에 매물들을 이미 소화해 나가는 과정이 있었고 이미 한 차례 저는 매물 소화 끝났다고 봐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코인이, 이 비트코인이 상방으로 자리 잡으면서 모든 알트코인들 날뛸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건데, 현재 여기에 매물들은 어느 정도 소화가 끝났기 때문에 어디까지 열려있다? 여기 구간까지는 스무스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대략적으로 그럼 그 위치까지 얼마나 바라볼 수 있다? 대략적으로 100% 가까운 퍼포먼스는 무조건 나온다는 겁니다. 비트토렌트가 어떻게 100%가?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요. 얘가 왜 못 가요, 여러분? 이미 300% 이상 퍼포먼스가 나와준 친구인데 더 못 갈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과거에 얘가 움직였던 힘만 바라보세요. 최소한 이거의 반의 반만 가더라도요, 우리가 먹고 나올 수 있는 그 구간 자체가 너무나도 명확해요. 그리고 비트토렌트는 제가 세력 핸들링 코인이라고 입이 아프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커뮤니티에서 뭐라고 떠드는지, 그리고 이 BTT, 비트토렌트를 핸들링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갑 주소를 열심히 트래킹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드렸었죠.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면서 세력들이 그런 신호를 주고 받는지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다. 이런 의미 있는 시그널을 토대로 우리가 매매를 해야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는 거고, 그 세력들을 이용해서 발라먹는 겁니다. 최근에 유입됐던 이 12월 끝자락에 들어왔었던 세력들이 저는 아직도 다 나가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더 큰 돈이 들어오면서 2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를 한 상황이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 구간에서 무조건 더 갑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따라서 비트토렌트로 손해보고 싶지 않으시면 제가 말하는 매수 매도 가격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과거에 이 라인에서 저한테 매수 매도 가격 받아가신 분들 지금 얼마나 수익 보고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까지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도대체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대응 전략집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상당히 간단한데요. 하단에 제가 개인 연락처를 띄워놨습니다. 010-2488-3215번으로 코인 이름을 정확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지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제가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우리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요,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러면 말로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전략집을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죠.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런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솔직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한번 수익을 내보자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면요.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지금 같은 불장에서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제가 이 대응 전략집 안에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넣어놨으니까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요. 기회는 전부 다 드렸습니다. 010-2488-3215번으로 코인 이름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이 대응 자료집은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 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마지막 선물 공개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큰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에서는 단타면 단타, 스윙이면 스윙, 장기면 장기, 모든 전략들을 다 사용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올해 안에 100억 버는 게 꿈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우리 여러분들도 저와 꿈이 조금 같으시다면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을 사셔야 됩니다. 제가 적게는 10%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수익까지 가져가면서 계속해서 코인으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지금 이렇게 10년 한번 올까 말까 한 이 역대급 기회의 장에서 돈 한번 시원하게 벌어 가보시라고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제가 단순히 뭐 차트만 잘 봐서 이런 수익을 가져갈까요? 아닙니다. 저는 차트뿐만 아니라 시황, 매크로 환경, 그리고 시장이 돌아가는 트렌드와 흐름, 모든 것들을 다 파악하고요. 그리고 단타를 칠 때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렇게 일분 거래량과 더불어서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어떤지, 업비트 거래소에서는 어떤 코인들이 지금 핫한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로 체크가 한번 끝났으면 차트와 종목 분석을 마친 다음에요, 세력들의 동향을 체크합니다. 코인의 장점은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이런 고래 세력들 지갑을 우리가 트래킹할 수 있다는 거겠죠. 따라서 저는 돈을 정말 좋아하고 돈을 벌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 검증한 뒤에 종목을 매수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실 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기가 막히게 올라가는 매매가 반복됐다면요, 여러분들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런 세력 흐름을 포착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강조드립니다. 따라서 앞으로는요, 세력 노름에 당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리고 제가 콕 집어서 강조드리는 그런 코인 한번 사보시기를 바랄게요. 모든 분석이 완료된, 그리고 세력들이 정말 키를 꽉 쥐고 있어서 앞으로 정말 급등밖에 남지 않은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게 되면 앞으로 이렇게 빵빵한 수익률 챙겨가실 수 있다고 강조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수익률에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제 명함을 하나 띄워놨습니다. 010-2488-3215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 이 연락처로 우리 여러분들이 나도 이런 코인 한번 사고 싶다, 나도 이렇게 수익 한번 내고 싶다 라고 요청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제 개인 연락처를 띄워놓은 거고요. 저한테 단타라는 키워드를 보내주신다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단타 코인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반감기, 비트코인 ETF, 이더리움 ETF, 미국 대통령 선거, 금리 인하 이런 모든 호재들이 즐비한 시장에서는요, 그냥 무조건 돈 벌 생각만 하셔야 돼요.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요. 올해는 돈 한번 제대로 벌어서 인생 역전 한번 해보자 라는 그런 생각만 해주시고 돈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우리 올해 안에 100억 벌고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런 역대급 수익을 원하신다면 하단에 보이시는 010-2488-3215번으로 단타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올해 안에 대출금 갚고 차도 바꾸고 집도 사보고 내 인생이 level up 될 수 있는 그런 수익을 여러분들 맛보세요. 단타 두 글자 잊지 마시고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큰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